시작할게요.
유명해?
일단 여러분들 제가 어, 몇 문제 칠판에다가 자, 시작할게요.
네.
자, 칠판에 몇 문제 한번 소개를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어, 삼십팔 쪽에 있는 사 번 문제입니다.
아, 둘 다 실패했어.
자, 여러분들 첫 번째 페이지가 식 만드는 페이지고, 아까 몇몇 친구는 이걸 배운 것도 잘 기억 못 하더라고요. 자, 어디에 있었냐면 다들 혹시 이런 문제 기억 안 나세요? 자, 우리 날선형이 있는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 자, 이런 식으로 세 점을 주고 식 구하라 문제가 있었단 말이야.
네.
이해돼? 자, 우리 이럴 때 기본 전략이 뭐였더라?
식 일반형
일반형으로 치환.
자, 위에 있는 여기 보이세요?
식으로.
일반형으로 식을 만들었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 제가 몇 가지 풀이 소개드려 볼 테니까 혹시 본인 몰랐던 풀이 나오면 한번 필기해봐. 아시겠죠? 자, 첫 번째 풀이는요, 일반형으로 식을 세워서 대입해서 푸는 풀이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어쩌면 제가 소개드린 풀이에요. 아시겠죠? 자, 일반형, 자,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 생긴 모양이 다들 이 모양인 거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식 하나 만드신 다음에 위에 있는 하나, 둘, 세 개를 대입하는 거야. 아시겠죠? 자, 여기다가 사 콤마 영 대입하시면 자, 첫 번째 식은 이 식이 나오고요. 두 번째 일 콤마 마이너스 일 대입하시면 자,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니까 두 번째는 이런 식이 나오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콤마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시면 자, 이렇게 나오는 거 맞나요? 근데 이게 저희 책과 달라진 게 뭐냐면, 그 저희 책은요, 기억나세요? 여기 셋 중에서 점 한 개가 뭐였게?
원점.
고마워요.
그러니까 아까 보시는 것처럼 여기 점 한 개가 이제 원점, 또 원점이 나와서 얘를 대입하자마자 C 값이 바로 나왔단 말이야. 근데 이번 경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게 원점이 아니어서 이런 거 하나가 남아요. 그러니까 뭔가 예쁘게 나오진 않는다는 거지. 자, 그런데 이런 것도 연립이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돼요.
그러니까 연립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어릴 때는 이렇게 문자 세 개짜리도 정식으로 배웠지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할 수 있다는 거야. 어렵지 않거든요. 자, 어떻게 하자? 혹시 이거 연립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어요?
두 개.
이요.
자, 자, 셋 중에 누구를 먼저 건드리면 돼?
C.
사실 맨 위에 있는 친구를 반대편 이항하시면 C는 요렇게 정리할 수 있나요?
네.
네.
그리고 밑에 있는 C 자리에 뭐 하시면 돼요?
대.
A.
요거 이렇게 대입을 하시면 밑에 문자가 딱 두 개밖에 안 남아. 그래서 한 번 더 연립하시면 A, B 먼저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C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립이라는 게 거창한 게 아니라니까. 그냥 식을 섞으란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대입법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첫 번째 풀이입니다. 이제 계산해 보세요. 그러니까 얘 이제 일반형으로 풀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풀이입니다. 자, 두 번째 풀이는 요게 이제 보통 다른 책에서 특히 이런 문제를 주는 다른 책 문제들이 있어요. 자, 그럴 때부터 소개하는 다른 풀이, 얘도 어쩌면 정석풀이 중 하나인데 뭐가 있냐면, 자, 우리 지금 중심을 모르잖아. 자, 그런데 중심을 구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야. 중심을. 자, 어떤 식으로? 자, 먼저 그림으로 이해해 볼게요. 제가 위에 있는 세 점에다가 이름 하나 주겠습니다. 자, 대문자 에이비씨라 부를게요. 그럼 자, 지금 현재 저 세 점은요, 어쩌면 원 위에 있는 아무 세 점인 거지.
네.
그치? 그래서 원 위에 있는 아무 세 점, 자, A, B, 뭐 C라고 두고 이제 어, 우리가 이렇게 세 점을 알고 있는 상황이야. 그리고 자, 전략이 뭐냐면 중심이 있을 거란 말이야. 원이니까. 자, 이 중심을 제가 대문자 P라고 두르고 P라고 부를게요. 그리고 이 중심을 저희가 지금 모르잖아. 자, 모르니까 문자 하나 빌려 쓸게요. 뭐 A, B라고 둘까요? 중심의 좌표를. 자, 이랬을 때 너네 식 하나 세울 수 있는 거 아시겠어요? 어떤 식?
거리가 거리가
그리고 결론적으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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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다 어때야 돼?
거리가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거리가 같다는 말 동의하세요? 저 거리가 왜 같아요?
반지름이
반지름.
전부 다 이제 반지름이니까 거리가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보는 걸 너네가 지금 처음 하는 게 아니에요. 저희 지난번 시험 대비할 때 되게 점에서 이런 느낌으로 푸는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요. 그냥 어떤 상황에서. 기억나? 뭐 외심이라던가 뭐 그럴 때 했던 작업을 하시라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연립. 여러분 혹시 이런 것도 연립 방정식인 거 아시죠?
네.
보통 얘 어떻게 분리하는 줄 아세요?
가운데 벗기고.
가운
꼭 그렇지 않아. 자, 연립 부등식은 가운데를 끼고 해야 되는데 연립 방정식은 아무거나 두 개 하시면 돼요. 근데 보통 말이 아무거나지 이제 셋 중에 쉬운 게 있으면 걔를 끼고 분리한다는 거야. 근데 이번 경우는 뭐 셋 다 비슷하니까 그냥 뭐 편하게 두 개 두 개 같다라고 식을 이렇게 분리해서 연립을 하시면 중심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현재 문자가 두 개인데 식 두 개 나오잖아요. 그리고 막상 이거 해보시면 생각보다 꽤 예뻐집니다. 정리해 보시면. 그래서 뭐 요런 것도 특히 요런 경우 셋 중에 하나도 영 콤마 영이 없을 때는 요런 식의 풀이로 많이 간다는 거야. 솔직히 이것도 괜찮아. 뭐 이렇게 가도 어렵지 않거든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원래 준비한 건 이 두 가지였는데 어제 다른 반에서 한 가지 재밌는 질문을 하길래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소개드려 볼게요. 그러니까 얘가 괜찮다는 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지. 자, 세 번째 풀이입니다. 자, 왼쪽 지울게요. 자, 왼쪽. 자, 이 두 가지는 꼭 외우세요. 이게 가장 대표 문제, 대표 풀이입니다. 아시겠죠? 첫 번째는 일반형으로, 두 번째는 중심을 구하는 식으로 갈 수 있고, 세 번째는요, 다른 말에서 이 말 하더라고요. 일단 제목은, 아이디어는 평행 이동을 이용하자는 거야. 약간 이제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드릴게요. 지금 자, 다시 한번 그림으로 이해해 볼게요. 지금 저희가 이제 위에 세 점을 알고 있잖아. 다시 한번 적당히 여기를 A, 느낌 와요?
아,
B, C라고 이렇게 부를게요.
네.
그럼 다른 말에서 뭐라고 했냐면, 다시 우리 교재에서 풀 때는 셋 중에 하나가 뭐였다고요?
원점.
이게 영 콤마의 원점이어서 좀 편했어요, 푸는 게. 근데 이제 원점이 하나도 없잖아. 그래서 무슨 아이디어냐면 평행이동으로 원점을 하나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럼 질문, 셋 중에서 굳이 만든다면 셋 중에 누가 제일 좀 원점으로 만들기 편해요?
A.
A가 좀 편한 거 보여? 자, 지금부터 뭐 하자?
네.
이 친구를 원점으로 바꿔줘 볼게요. 자, 얘를 원점으로 바꾼다는 말은 어떻게 이동해야 돼?
X축 마이너스
어쩌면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만큼 움직이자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움직여볼까? 자, 원래 X축 방향 마사는 왼쪽입니다. 왼쪽이 그리기 힘들어서 오른쪽으로 쓸게요, 그냥 쓸 때는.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움직이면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모든 점들을 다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자, 도와줄래요? 저기 있는 A라는 점 뭘로 바뀌어요?
영 콤마 영
여기에 이제 영 콤마 영으로 바뀌죠. 대신에 B라는 점은,
마이너스 사 콤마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C라는 점은
마이너스 일 콤마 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로 바뀐다는 거야.
이 콤마
그리고 그 친구 아이디어가 뭐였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바꾸면 이거는 저희 교재 문제 맞나요? 여기서 이제 식을 만들자는 거예요.
오.
대신에 지금 만들어지는 식은 이 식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왼쪽으로 네 칸 움직인 식을 만든 거예요. 그럼 자, 마지막에 정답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될까?
다시 평행이동
다시
얘를 다시 평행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어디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사만큼
방향으로 얼마만큼?
사
여기에 마이너스 사였잖아. 얘는 어떻게 움직여야 돼?
플러스
플러스 사
근데 그냥 사만큼 움직이시면 이 친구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와요.
나와요.
어, 이 친구 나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도 풀 수가 있구나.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이제 설명드린 이유가 이거 뭐 정석은 아닌데 약간 괜찮은, 그러니까 생각 자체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평행이동 배웠으니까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거야.
다시 이해돼요? 그러니까 원래 얘를 구하는 건데 이걸 이렇게 움직인 거야, 옆에 거를. 그러니까 얘를 구해서 다시 움직이라는 거예요. 뭐 그렇게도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자, 세 가지 풀이 소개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소개드릴 문제 다음 장 가보실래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일단 칠판에 몇 문제는 소개드릴 거고, 소개 안 드리는 것들은 아까 개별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사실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까먹었거나, 자, 꼭 복습 열심히 하세요. 자, 어디로 가냐면, 자, 사십이 쪽으로 가볼게요. 이건 다들 잘하시긴 했는데 또 혹시라는 마음에 다들 사십이 쪽에 사 번 문제는 푸셨죠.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봤을 때 다들 이거는 뭐 잘했더라고요. 근데 한 번 더 말할게. 자, 이 문제 이제 못 푼 친구들은 뭐라고 하냐면, 자, 지금 점 P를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 맞아요?
네.
점 P를 이렇게 움직였더니 이게 나왔대. 움직이려 봤더니 지금 뭐가 없어?
P
점 P가 없잖아. 자, 이럴 때는 뭐라고 두면 돼?
A,
A, B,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빌려 써야 뭘 움직이든 말든 할 거 아니야. 그리고 자, 도와줄래요? 자, 얘를 이렇게 움직이면 P prime 어떻게 돼요?
A, A
A 마이너스 B 플러스
자, 점의 이동은 그대로 더하라고 했지.
마이너스 A
자, 이거 되는 거 맞아? 그리고 마지막에 뭐 구하는 문제야?
거리.
이게 길이 구하는 문제잖아. 여러분 실제로 길이 구해보시면 A랑 B 어떻게 돼요?
사실
지워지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게 이론상 가능하다는 거야. 즉 이 문제는요, 사실 이 A, B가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막말로 이것도 괜찮아. 사실 아무거나 줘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P가 뭐든 간에 정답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그런 문제가 되겠고요. 다음 장 가보시면 사 번 문제입니다. 아, 이 문제도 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실수할 만한 자, 그런 문제인데, 자, 이 문제의 첫 번째 문장에 보시면 다들 이런 식의 표현 기억나세요? 제가 말한 적 있지만 아마 이번 시험에도 평행이동 이런 거 그냥 안 줄 겁니다. 어떤 식으로? 이런 약간 이제 좀 수학적인 표현으로 나온다라고 했잖아. 자, 그렇다면 질문. 여러분들 얘 지금 얘를 자 움직였더니 이걸로 옮기는, 자, 요 문장도 잘 봐야 됩니다. 그 문제 기억나세요? 옮기는 말고 뭐 다른 문장 나오기도 하잖아. 뭐, 뭐 어떤 문장이 있을까?
그리는
이게 옮김.
옴, 옮김을 당하는? 모르겠다. 수동태로. 아무튼 뭐 그렇게 좀 이제 문장을 잘 보세요.
옮겨진.
이 문장 이해하시면 요거란 얘기죠. 요렇게 옮겨진 게 이거다. 여기까지 끊고 질문. 여러분 얘 현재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이에요?
오.
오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이게 오일까요?
마이너스.
이거 혹시 여러분들 마이너스 오란 거 아세요? 자, 이거 맞은 친구들도 여러분들 이거 정확하게 이해해야 돼요. 이거 오가 아니라 마이너스라 이해하셔야 돼요.
지금 식을 움직일 때는 반대로 하라면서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그냥 플러스 오. 너네 이거 너네 교재 문제랑 방향 반대인 거 아세요? 보통 교재 문제는 이쪽에서 일로 가잖아. 얘는 이쪽 이쪽입니다. 자, 이렇게. 자, y축으로 얼마인 줄 아세요, 얘는?
일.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야. 자, 왜요? 자, 이게 왜인지를 두 가지 풀이 설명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야. 근데 많은 친구들은 이해를 되게 잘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든. 자, 설명해 볼게요. 자, 일단 그럼 모른다고 치고, 그럼 제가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이라고 하면 에이비라고 식을 세워볼게요. 그리고 도와줄래? 자, 얘 지금 F니까 이거 점이야, 식이야?
십.
자, 식을 움직일 때는 자, 이거 어떻게 대입한다고 배웠지?
반대로.
반대로.
자, 반대로니까 x에다가 뭐 대입하면 돼?
마이
마이
자, 요거를 대입하면 이동된 식이 나옵니다.
x 마이너스
현서야. 다시. 자, 얘 y 자리에 뭐 대입하면 돼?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요거를 대입하면 이제 이동된 식이 나온다고 배웠잖아. 자, 해볼게요. 시키는 대로. 어디에다가? 지금 얘가 움직이는 거잖아. 자, 여기다가 대입하는 겁니다. 잘 보세요. 자, 여기 있는 x에다가는 얘를 대입할 거고요. 자, 여기 y에다가는 얘를 대입하자라는 거야. 자, 밑에 쓸게요. 대입해 보시면 자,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자, x에다가 x 빼기 a 대입하겠습니다. 콤마 y에다가 y 빼기 b를 대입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평행 이동된 식이에요. 현재 이 식이 이거라고 했잖아. 자, 그 말은 뭐다? 여기 있는 얘랑 얘랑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돼요.
이게 같아야 된다는 그 말인 거잖아. 다시 여기 있는 얘랑 얘랑 같은 거 맞아요? 자, 이게 같아지려면 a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 그냥 오가 아니죠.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 얘는요. 다시 b는요?
일.
b도 이제 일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해석하자면 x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이고, 상우야, 자, y축으로 상우야! 서서 할래? 자, y축으로 일만큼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괜찮아요? 자, 그런데 자, 이거 말고 다른 식의 설명도 가능해. 자, 이거 있잖아. 어, 여러분들이 다시 우리 교재에서는 보통 이쪽 방향 말고 이쪽 방향으로 많이 나왔어요. 자, 이쪽 방향으로. 그럼 제가 물어볼까? 여러분 지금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간다고 치면 이거는 할 줄 아시죠? 얘 x축 얼마만큼이야?
오.
자, 이 방향은 X축으로 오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
요거는 이제 여러분 반대로 꺼내, 반대로. 근데 어쩌면 이런 생각 어때요? 얘 지금 이쪽 방향은 이게 맞는데 그럼 여기서 돌아올 때는 얘네 둘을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반대.
반대.
이게 오면 돌아올 때는 마이너스 오인 거 맞나?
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일.
그러니까 그런 입장 차이란 말 이해하세요? 자, 다시 그림으로 이해해볼까? 지금 이런 말이라고요. 여기에 지금 F라는 함수가 있다고 칠게요. 어떤 식이 있습니다. 얘가 지금 자, 이쪽 방향은 원래 X축으로 오만큼이고 오른쪽으로 다섯 칸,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밑으로 한 칸인 거잖아. 자, 맞아요. 요게 지금 새로 만들어진 저식이라고요. 이 식. 그런데 이번 문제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 해석을요, 여기서 거꾸로 올라가는 거잖아. Y축으로 얼마만큼?
일.
일만큼. 이렇게 가는 거면 X축 얼마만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그러니까 요렇게 또 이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까 해석할 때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문제예요. 정리해봐. 그래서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올 수 있구나. 미리 가능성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런 게 더 심해지면 유형 문제예요. 근데 기본기가 좋잖아. 맞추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거긴 해요. 그런 상태가 되는 친구들은 굉장히 이상적으로 공부를 열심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혹시라도 안 되는 친구들은 항상 이제 숙제라던가 문제 풀 때 그냥 풀면 안 되고, 아, 같은 페이지니까 똑같이 풀어야지가 아니라 풀 때마다 새로, 풀 때마다, 풀 때마다 새롭고 풀 때마다 다시 이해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들 피겠나? 아무튼 뭐 이런 두 가지 풀이로 해석하시면 되고, 다음 장에 여러분들 삼 번 문제는 아직 푸셨죠?
네.
요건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삼 케이를 X축으로 접고 원점으로 접고 Y축으로 접으라고 써있잖아. 그리고 심지어 마지막에 넓이란 말, 제가 아마 넓이란 말 나오면 정확히 그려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또 몇몇 친구는 그림도 안 그렸더라고요. 무슨 배점을 안 그린지 모르겠어요. 그려보시면 얘 아마 직사각형 나오지 않나요?
네.
아주 예쁘게. 심지어 A라는 점 일 사분면이라 정확히 찍을 수 있다는 거야. 또 제가 강조했던 거 이미지. 이런 이미지를 다 알아야 된다는 거야. 이런 게 나올 수 있거든요. 다 찍어보시면 직사각형 관련 문제라 어렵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
사실 뭐 특별히 뭐 드릴 말씀이 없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실수를 하더라고. 왜 하는지 모르겠어. 시험 때도 그러더라고요. 그런 친구들은. 자, 그럼 시험 때 그럼 망한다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이번 이 학기 때 반등을 못하면 대학 못 갑니다. 그러니까 갈 수는 있어요. 서울 쪽 못 갑니다. 일단은. 아시겠죠? 꼭 명심하시고 열심히 준비해봐. 자, 이제 제가 설명드릴 건 다 했는데, 자, 아까 제가 그 틀린 거 한번 확인하라고 했잖아. 자, 확인 마저 하시고, 확인 끝난 친구는 뒤에 거 좀 풀고 있을게요. 제가 적당한 타이밍에 이제 한 시간 꽤 지나긴 했어. 마무리 할 겁니다. 자, 다시 뒤에 남은 거는 월요일까지 숙제입니다. 꼭 주말 동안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저희 조만간이야, 한 이 주? 제가 지금 푸는 책 한 이 주 정도 만에 이제 끝낼 건데, 다음 주랑 그 다음 주까지 해서 한 이 주 후에 다시 봤을 때 기억이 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럴 자신 없다. 계속 풀어보라는 거야. 자, 혹시 본인 틀린 것 중에 잘 이해 안 되는 거 다시 한번 말씀하시고, 아까 예은이는 빈칸 다 채우셨나요?
네.
그럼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그럼 일단 예은이까지 확인하면 일단 교재는 다 확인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